근데 이걸 회복을 해야 되는데 건강이 나빠지든지 환경이 나빠지든지 해이가 왔을 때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영적인 거를 육신적으로 어떻게 회복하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요? 마음대로 되는 게 없어요. 환경을 봐도 가족을 봐도 여러 환경을 봐도 만족이 없을 수 있어요. 이럴 때 그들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과 관계는 일대일이잖아요. 주여, 우리의 짧은 인생을 주여 받아주세요. 세상 사람들은 돈 따라가고 환경 따라가는데 여러분 돈 따라가고 환경 따라가면은 백 년 안에 다 허탈감에 빠집니다. 다 떠납니다. 그런 신앙이 있는 사람들 보면은요, 임종 예배 드릴 때라도 희망을 가지고 있는, 은과 금이 우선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선이 중요하니까 우리는 예수를 우선해가지고 인생을 멋있게 살아보자고요. 아멘. 저는 제 자신 보면 예수 안 믿었으면요, 저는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살았고 가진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무슨 서울대 나온 것도 아니에요. 일반대 좋은 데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뭐 탁월한 게 뭐 있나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독일에 가서도, 지난번에 미국에 가서도 미국의 샬롯에 있는 원주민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하고, 그 원주민 교회 큰 교회 목사님이 우리 멤버들 일행들 가이드하고 그 지역 최고의 골프장에 가서 대우받고. 왜 그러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모시게 되면 여러분 개인 개인의 주가가 높아져요. 믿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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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이 괴로우는, 괴롭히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있다는 거예요. 죽은 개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아요. 살아있는 개를 누가 때리기도 하고 그러지. 영적으로 살아있으니까 박해를 하는 거지. 박해를 받아도 예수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주가를 높여야 돼. 높여, 높여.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베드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사람이에요. 어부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삼 년 동안 따라다닌 거. 따라다니는 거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삼 년 동안 교육받았는데 결국 마지막에 가가지고 나 예수님 몰라 부인하잖아요. 그러면 지식이나 교육 가지고는 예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순절을 체험해야 돼요. 믿습니까? 성령의 체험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체험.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되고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와 있을 때 거기에는 스데반 집사처럼 환경을 초월해서 사랑의 기도를 하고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 감사할 수 있었어요. 우리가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교사가 되고 여러분 됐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 따라가서 세상에서 박해를 받아도 살아있다는 증거고 빛에 속했다는 증거고 천국의 백성의 증거로 알고 감사하면서 오늘 새로워집시다. 그리고 신앙생활하면 단순하십시오. 계획하고 따지면 신앙생활 못합니다. 계산을 한번 제가 이렇게 해보면요, 굉장히 할 일 많아요. 그럼 그거 생각하다 보면 눌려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기도하고, 기도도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중얼중얼하고 하나님이 그럴 때에 방언 기도를 주. 밤새도록 기도하고 나면 속이 후련하게 되고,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보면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사탄의 세력이 물러가는 줄 알고 오늘 회복합시다. 옆 사람 보고 회복합시다. 회개합시다. 아멘. 아멘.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하다가 무너진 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아, 주일 성수가 무너졌냐? 따져봐요. 아, 내가 주일 성수하는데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요. 그리고 자기가 자녀들을 볼 때라도 내가 자녀를 보고 뭘 요구하는가 한번 살펴보세요. 자녀들에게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잘 되길 바라고 뒤에서 계속 기도해 주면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요. 그걸 가지고 무슨 투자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은혜 베풀었으니까 너희는 갚아라, 그거 생각하지 말고 주는데 최선을 주고 나면 잊어버리세요. 아낌없이 섬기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우면 부부간에도 힘들면 없는 것보다 낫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내가 그냥 섬길게 라고 이런 마음 가지고 살짝 웃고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지저분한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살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구 편입니까?
하나님 펴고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 나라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살게 하기 위해서 자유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탄 배의 선장으로 추천을 하는 거예요. 추천하는 거예요.